네, 오늘은 하나님의 깊은 인도하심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 이십구 장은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모여서 이스라엘과 함께 싸움을, 이제 전쟁을 치르기 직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들이 이 전쟁의 직전에 이렇게 함께 모여서 이제 전쟁터로 막 나아가는 가운데 그 블레셋의 왕들이 그 자신의 그 성에 있는 사람들을 수십 명, 때로는 수백 명씩 데리고 나와서 전쟁터로 나아가는데, 아기스도 이제 다윗과 그 무리들 그리고 자신들의 군사를 데리고 나아가는, 나아가는 장면이 이 이 장 이십구 절, 이십구 장 초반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렇게 나아가다 보니까 사람들이 누구를 알아보냐면 다윗을 알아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다윗이 그 블레셋 사람들과 많은 전쟁을 했기 때문에 다윗을 알아보기 시작하면서 무엇을 말하냐 하면, 다윗이 결국에는 자신의 나라로 돌아갈 텐데 무엇을 가지고 자신의 나라로 돌아가겠느냐라고 말하면서 결국 우리의 목을 가지고 전쟁에서 다시금 자신의 나라로 돌아갈 테니 이 사람이 이 전쟁터 가운데서 우리 가운데 있는 것은 결국 적군을 우리의 중심에 놓고서는 싸우는 것과 마찬가지다. 그러니 결국에는 이 다윗으로 인하여 이 전쟁 가운데 피해가 될 것이니 이제 다윗을 돌려보내라 라고 하는 말씀 내용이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기스와 다윗이 대화를 하면서 아기스가 그러죠. 나는 너를 처음부터 지금까지 밀었고 일 년 사 개월을 블레셋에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그가 말하기는 수년 동안에 너와 함께 내가 있으면서 악한 것을 아무것도 못하, 보지 못하였지만 저 블레셋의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니 내가 함께 전쟁터에 나갈 수 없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을 쭉 읽어 내려가면서 만약에 다윗이 이 블레셋 사람들의 눈에 들지 않았고 그리고 그가 전쟁터에 나아갔다면 누구와 싸우게 되었을까? 다윗이 그토록 피해 다니고 도망 다니던 사울왕, 그러면서도 사울이 기름 부은 자이기 때문에 그를 죽이지 않았던 그가 기름 부은 민족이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며 자신의 나라의 동족인 사람들과 결국 전쟁을 벌여서 그들을 죽이고 싸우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을 벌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말씀에는 하나, 이 다윗이 나올 때마다 보시면요, 이 삼십 장을 읽어보시면 아, 하나님이 다윗에게 결국에는 벌을 주시는구나, 그리고 또한 그 벌과 함께 피할 길을 주시는구나를 보게 되지만, 이렇게 보면 아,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구절도 그리고 다윗도 하나님을 찾거나 구하는 것이 나오진 않지만 그 가장 밑바닥에 하나님이 다윗을 그 전쟁 가운데서 빼내셔서 그 전쟁터에서 싸우지 않게 하시고 다시금 자신의 땅인 시글락으로 돌아가게 하시는 장면들이 이렇게 배경에 깔려 있음을 봅니다. 그래서 읽으면서 야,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또 한 번의 기회를 주시는데 다윗은 이 전쟁에 나아가지 못하는 것을 좀 아쉬워하고 좀 서글퍼하기도 했어요. 왜냐하면 그 아기스에게 내가 아기 당신에게 한 번도 악한, 악한 일을 하거나 잘못한 적이 없는데 나로 하여금 어, 나를 어떻게 보셨기에 싸우지 못하게 합니까? 라고 말하면서 좀 이렇게 원망 섞인 말을 하기도 하죠. 팔 절에 보시면 팔 절에 이렇게 기록하죠. 우리 팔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내가 당신 앞에 오늘까지 있는 동안에 당신의 종에게서 무엇을 보셨기에 내가 가서 내 주의 왕의 원수와 싸우지 못하게 하시나이까 하니 라고 되어 있죠. 다윗이 억울한 마음으로 그러는 거죠. 아니, 제가 뭘 잘못했길래 싸우지 못하게 나 저를 합니까? 라고 말하며 이때 제가 읽으면서 <clears throat> 이게 다윗의 진심이었을까? 아니면 그냥 이 아기스에게 해보는 말일까? 이런 생각을 하다가 오늘 본문을 여러 번 읽으면서 다윗에게는 이제 이스라엘은 버린 땅이고 그리고 또한 블레셋은 내가 사는 땅이라 블레셋의 기준과 그리고 블레셋의 눈높이에 맞춰서 아기스에게 그 잘 보이고자 하는 마음들이 그에게 컸음을 또 보게 됩니다. 그러니 이제 그는 야 그래 내가 이제 하나님 떠났으니 교회가 무슨 아유 하나님이 무슨 나는 그냥 세상과 더불어 살아가는 거야 라고 하며 살아가는데 그는 하나님을 잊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를 잊지 않으셔서 하나님이 다윗으로 하여금 그 땅에서 블레셋의 사람들과 함께 이스라엘을 치는 전쟁 가운데 나아가지 못하게 하시고 그의 걸음을 막으셔서 다시금 집으로 돌이키는 장면들을 보면서 그래 하나님이 다윗을 끝까지 사랑하시고 붙들어 주시는구나. 믿음의 사람들이 때로는 교회를 떠나기도 하고 때로는 믿음이 식어지기도 하고 때로는 신앙보다 하나님 바라보는 것보다 세상을 붙들 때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돌아올 수 있는 이유, 그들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끝까지 그들을 포기하시지 않았기 때문이구나. 그래서 그 한옥 목사님이란 쓴 한옥 목사님이란 분이 쓴 책이에요.
사랑의 추적자라는 책이 있어요. 창세기부터 그리고 또한 그 신약 성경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은 끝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사람들을 포기하지 않으셔서 그들은 하나님을 떠나고 잃어버렸을지 모르지만 끝까지 추격하셔서 그를 불러다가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 앞에 세우시는데, 가장 마지막으로 이제 그 책의 내용에 나오는 게 뭐냐면 탕자의 비유예요. 탕자가 자신의 아버지에게, 아버지, 저는 아버지의 모든 유산을 지금 미리 주셔서 제가 도시로 떠나서 그 유산을 가지고 잘 살아볼랍니다 라고 얘기하죠. 근데 그 말에는 이제 아버지는 다시 보지 않을 거고 저는 제가 원하는 대로 세상에 나아가서 살 겁니다 라고 말하죠. 그런 그 아들이 아버지의 유산을 가지고 이제 도시로 나가서 흥청망청이라는 표현이 기록되어 있어요. 흥청망청 그 돈을 다 쓰고 탕진하여 자신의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 자신을 사랑하고 위했기 때문에 있었던 사람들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가 모든 돈을 다 탕진해 버리자 그 주변에 사람이 아무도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배가 고파서 하, 이걸 어떡하지 그러다가 돼지 치는 일을 해요. 돼지를 치면서 돼지에게 쥐엄나무 열매를 주는데 이 쥐엄나무 열매를 사람이 잘 먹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독성이 있어서 돼지는 좀 소화를 잘 시키는데 사람은 그렇지 못하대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쥐엄나무 열매를 돼지에게 주면서 그거를 이렇게 이렇게 먹습니다. 그리고서는 그, 그가 그런, 이렇게 주인에게 그것도 혼나면서 그런 생각을 하죠. 우리 아버지 집에는 종들도 굶주림 없이 배부르게 지내는데 하, 내가 여기서 이렇게 뭐 하고 있는 거지? 그러면서 내가 아버지 집에 돌아가도, 그의 생각에 아버지 집에 돌아가도 아버지께서 나를 아들로 받아주시진 않을 테니, 왜냐하면 아버지와 절연하고 나왔으니까 받지 않을 테니 가서 그냥 그의 몸종이라도 되어 이 굶주림이라도 좀 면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그가 집에 돌아가죠. 근데 그 집에 돌아가는 그를 먼 발치에서 바라보던 아버지가 보시고, 그리고 내 아들이 돌아온다라고 말하시며 그 아들에게 이제 새 옷을, 그리고 또한 그 아들이 와서 기뻐 잔치를 베푸시는 장면을 그 한홍 목사님이 기록하면서 그 하나님께서 그 아들의 마음속에 끝까지 함께 계셔서 그로 하여금 가장 절망적이고 힘겨운 순간에 하나님 계심을, 그리고 또한 그 아버지 계심을 기억하게 하시고 돌아오게 한 것처럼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라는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오늘도 우리가 우리의 삶을 바라보며 나는 하나님을 때로는 잃어버리고 떠나고 신앙이 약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사랑이 결코 식어지지 않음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 하나님이 결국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구나. 왜냐하면 다윗은 다 그 모든 걸 포기하고 블레셋으로 내려왔어요. 근데 이 블레셋 사람들은 다윗에 대하여 너무 잘하는 거예요. 심지어 다윗이 이스라엘 땅에서 받았던 칭찬까지도 기록하여 오늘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그들이 무엇이라고 말하냐면 오 절에 그들이 춤을 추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로다 하던 그 다윗이 아니니까 하니 라고 말하면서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굉장히 많이 죽이며 또한 그곳에서 칭송받은 사람인데 이 다윗을 데리고 전쟁터에 나아가면 결국 싸우다가 이 전쟁터에서 다윗이 돌이켜 우리를 치게 될 것이다. 그때 계속 아기스가 변호를 하죠. 이 내가 수년 동안 이 다윗을 보아왔는데 나에게 악한 것을 한, 한 적이 한 번, 한 번도 없고 이제 나는 이 다윗을 내 수족으로 그리고 내 종으로 끝까지 데리고 있으려고 한다라고 말해도 결국 이들이 들어주지 않았어요. 그러자 아기스가 미안한 마음으로 너는 이 전쟁에 나아갈 수가 없다. 왜냐하면 나는 너를 신뢰하고 믿지만 이들이 다윗과 함께 전쟁터에 나가는 것을 힘들어하니 너는 그냥 해가 뜨면은 이스라엘 땅으로 가서 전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시글락으로 돌아가라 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다윗의 마음이 그랬겠죠. 야, 이제 블레, 이스라엘 땅도 떠나고 그리고 블레셋 땅에서도 이렇게 인정을 받지 못하니 나는 어떡할까라는 마음으로 돌아오게 되겠지만 그에게 사실 블레셋이 인정하지 않은 것, 그 전쟁터에 나아가지 않게 하신 것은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지 않게 하시고 사울과 전쟁을 싸우지 않게 하시며 이스라엘의 기름 부음 받은 다윗이 이스라엘과의 전쟁으로 정말로 왕권을 얻지 못하는 것들을 다 하나님이 막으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따라서 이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지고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칼로 치거나 죽이는 일이 없도록 그를 아예 전쟁터에 나가는 길을 막게 하신 것이라면 오늘도 나는 이 땅 가운데서 때로는 야, 내가 신앙이 좀 떨어진다 할지라도 내가 정직하게 살아가는 건 내 양심 때문이야. 아유, 내가 그래도 기본적으로 좀 착하니까, 그리고 내가 어느 정도 법 없어도 할 수 있으니까, 이게 아니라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깃드셔서 나로 하여금 주를 아예 떠나지 않게 하시고 나로 하여금 죄악된 길에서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으로 나를 붙드는 것이라면 오늘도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우리 칠보제일교회 사랑하는 성도들, 그리고 또한 교회를 나오시다가 안 나오신 분들의 마음속에 아, 내가 이 정도까지 이렇게 지낼 수 있는 이유, 더 악한 길에 빠지고 넘어지지 않는 이유는 그래도 하나님이 끝까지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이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정말 잃어버리지 않고 느끼고 찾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오늘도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과 저도 주님, 오늘도 저의 모든 삶은 제가 착하거나 양심적이거나 아니면 내가 그냥 어느 정도 그래도 선한 자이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수중에 사로잡힌 자이기 때문에 주께서 나를 이곳까지 인도하고 계신 것임을 믿으며 하나님 인도하심을 감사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하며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그가 정말 아쉬워해요, 아기스가. 그래서 보시면 구 절에, 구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기스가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내 목전에 하나님을 전령같이 선한 것을 내가 아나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은 말하기를 그가 우리와 함께 전장에 올라가지 못하리라 하니 라고 말하죠. 그러니 그 아기스는요, 끝까지 데려가고 싶었어요. 그런데 갈 수 없는 상황을 아예 딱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다윗으로 하여금 아기스의 마음도 알고 상황도 알아서 이 상황을 가지고 돌아가게 하셨죠. 그러니 오늘도 우리가 바라보는 건 주께서 하나님이 손 쓰시는 방법들은 우리가 깊이 생각하거나 알아낼 수 없는 방법들로 하나님이 손 쓰시고 인도하시는데, 때로는 상황적으로 보기에 마치 내가 많은 것들을 잃어버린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또 또한 나에게 또 이런 것들을 앗아가시나라는 마음으로 보기도 하지만 긴 시간을 뒤, 뒤돌아 다시금 돌아보면 그곳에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이끄심과 역사하심이 있었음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니 오늘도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의 삶을 이끄시는 주님께서 나의 삶뿐만 아니라 오늘도 여러분들과 제가 기도하는 귀한 우리 교회를 또 떠나가 있는 안타까운 영혼들, 그리고 신앙의 자리로 돌아와야 되는 이들, 그리고 또한 우리의 마음까지도 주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심을 바라보며 오늘도 주께서 인도하시기를 더 구하는 은혜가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과 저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